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마당에 천연잔디 시공하여 올수리한 단층 주택이 나왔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햇빛이 역광이어서 실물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담은 영상이 조금 덜 나온 것 같네요. 이번에 막 실내 공사 마무리하고 대문을 주문 제작 맞추어 놓았다고 하는데 아직 시공 전이라 이 부분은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공부상 내역부터 잠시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삼십구 점 육 제곱미터 사십이 평이고 연면적은 육십구 점 칠이 제곱미터 이십일 평입니다. 단층이어서 건축 면적도 동일하고 건폐율은 딱 오십 퍼센트 평수라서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제법 되겠습니다. 주택 기본 구조와 배치는 표시화면과 같습니다. 마당의 수도시설 그리고 현관까지 디딤석 시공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현관까지 계단이 아주 낮아서 출입하는데 아주 수월하겠습니다. 현관은 무난하게 시공되어 있고 내부 오른쪽부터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주택 기본 구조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에 별도 오픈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욕실인데요. 두 번째 욕실보다는 작은 크기이고 맞은편에 보시는 곳에 오픈형으로 별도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네요. 동측에 있는 방인데 보통 크기 정도 돼 보이고 이쪽 옆쪽이 도로 쪽이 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아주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아서 가전제품 넣으면 공간 활용에 조금 신경을 써야 할 듯하고 큰 살림보다는 작은 살림이 적당하지 싶습니다. 주방 뒤쪽 북측 방도 보통 방 크기는 되겠습니다. 옆쪽으로 첫 번째 욕실보다는 조금 큰 크기로 튀지 않게 인테리어 마감해서 보기에 상당히 무난해 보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을 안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팔 미터 도로에서 가장 먼 쪽이고 샤시는 방향도 동향이고 마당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지만 블라인드는 필수로 설치해야 할 듯 합니다. 주방 싱크대가 조금 작은 것이 실용적인 사이즈 같고 거실에서 마당 보시는 방향이 남향이고 방문해서 촬영한 시간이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이었으니 마당의 표시 부분까지가 직접 해는 들어오겠습니다. 주택 마당까지 이 시간에 이 정도 햇살이 들어오면 속집이 아니어서 충분하겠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택 수리하기 전에 시멘트 블록조 기와 지붕으로 기재되어 있는데 보온재 더하여 파벽돌과 징크 지붕을 이어서 재시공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당 한켠에 있는 창고 용도는 보일러실인데요. 아직 도시가스는 신청한 상태로 보이는데 시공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쪽 창고도 바닥 타일이며 벽면을 원목으로 이쁘게 시공해 놓아서 소소한 짐들은 이쪽에 충분히 보관하여 창고 용도로도 넉넉히 쓰겠습니다. 마당에 있는 아시바는 곧 철거할 듯하고 대문도 주물 재질로 바로 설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마당이 너무 오픈된다고 느끼시면 대문 쪽 나무 칸막이로 담장 설치하면 안정감은 더 있을 듯 합니다. 주택 상세 내역은 제목 아래 더보기 참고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상단 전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부동산 안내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